본인 입으로 샤랄라.
네, 샤랄라.
<laughs> 피부과 그리고 또 개그계, 마술계가 긴장을 타고 있다고 합니다.
저도 그 이야기 들었죠.
네. <laughs>
저를 보면서 절로 리프팅이 된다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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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어떻게 하셨어요? 얼마나 많은 분들을 다 그렇게 재밌게 해드리고 다니신 거예요.
그렇게 저 사실 웃는 이유를 잘 몰랐거든요.
진짜요?
그냥 <laughs> 알아요. <laughs> 그냥 웃음만 나죠.
그래, 모를 수가 없지 정말.
그죠. 제 얼굴만 보면 다 웃어주셔서 너무 감사했고, 그래서 매회 매주 녹화할 때마다 뾰루지 안 나게 하려고 멋진 용안 보여드리려고 전날은 약간 식물 전폐하고 <laughs> 전날에 진짜 먹지 않았어요.
진짜요? 어머, 아, 박보검도 그래요?
물 많이 마시고 쫙 빼면 칸타빌레 녹화할 땐 샤랄랄라 그랬다 그랬죠.
수분 쫙 빨아들여서 본인.